시에서 그냥 우리가 저희가
잠깐만, 제가 할 얘기, 아니 잠깐만요.
아니, 아, 잠깐만. 아니, 여기, 여기, 말을 끊지 말고 가만히 있어봐.
아니 과장님
아니, 잠깐만 있어봐.
하셔요. 아니 일단 제, 저도 얘기 좀 할게요. 왜 그러나 과장님 나오셨잖아요, 그죠? 근데 계속 사무장님이나 통장님한테 이 상황을 보고를 드렸어요. 그런데 여기 오셔갖고 이게 누구 소유니 뭐니 이런 얘기를 하면 우리 지역민들은 당황스러워요. 그렇게 얘기하시면 안 됩니다. 지금까지도 그랬어요. 더 얘기할게요. 육 개월 전에 의장님이 여기 오셨어요. 지금까지 참 총재님 고생하셨다고 박수치면서 전적으로 시가 주도적으로 하겠다라고 얘기를 했습니다. 그리고 동에다가 우리가 한 사람만 담당을 소통할 수 있는 사람을 좀 배정해달라 했어요. 그 육 개월 동안 아무런 일이 없었습니다. 얼마 전에 사무장님이 연락이 와가지고 이제 내용 보고를 하고 이렇게 된 겁니다. 왜 그러나 하면은 지금 지역민들은 이렇게 고생해서 하는데 과장님이 그렇게 얘기를 하면 우린 상처가 돼요. 그리고 왜 지금 들으라면 저는 다른 얘기가 없고 십칠 통 대표입니다. 그 통장님의 얘기를 듣는 게 저 얘기보다 정확할 것 같아서 한번 들으시라고.
그러니까 우리가 지금까지도 이게 전부 다 이래가지고 이게 하수도가 안 돼가지고 이게 이 철도 때문에 이게 하수도를 못 하는 거예요 지금. 그래가지고 계속 그 우리 동네 그 침수되는 게 역류돼가지고 침수된다 이게야. 그러니까는 이게 뭐 철도로 시에서 뭐 이거 뭐 그냥 쓰는 거 주민들한테 아무 얘기도 없이 시에서 마음대로 해서 되는 그동안에 시에서 하니까 저 철도 때문에 뭐 한다 이게지 공사를. 그래 계속 그래 해놓고는 이리 와가지고는 그 철도 안 걷는다. 우리는 주민들은 전부 다 이게 걷어달라 그랬어.
아니, 동장님, 이게 이제, 이제 어떤 거냐면, 처음에 제가 철도공단하고 얘기할 때 이걸 이제 걷는 걸 원칙으로 하고 얘기를 했었어요.
음. 어. 그러니까.
그랬는데, 이제 그 시의장님은 뭔 얘기를 하나 하면, 야, 이거를 원형 도구를 원형대로 놔두고, 예, 이거를 만약에 이제 흙을 이까지 덮으면 철로가 사용을 할 수 있지 않습니까?
어. 아니 사용 당연히 했는데.
아니, 아니, 잠깐만 얘기 들어보세요. 그러면 시 차원에서는 이걸 재활용 가치가 있다, 뭐 이런 말씀을 하세요.
어.
그래서 이게 저는 이제 뭔 얘기를 하는 산업정책과에서 나오셨으니까 산업정책과에서 어떤 안을 만약에 만들어내신다 그러면 그 안대로 이제 철도공단에서는 해줄 수 있다라고 하니까 이제 그걸 위해서 타협을 하는 거지 누구하고 뭐 이제 예, 예.
그러니까 아니 그거는 전부 다 좋아. 아무리 해도 좋는데 그러면 우선 지역 주민들한테 이게 얘기를 해야 되지, 수렴을 해야 되지 않느냐 이게지.
그거는 아니 아니 그거는 제가 지금 이걸 아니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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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아니 그, 아니 이건 시, 이거 아니 이건 시편리대로 하는 것도 아니고 이거를 처음서부터 제가 그 이제 우리 환경단체가 나서 가지고 이걸 걷어낼 때 우리 저 우리 저 예, 여기 십팔 통 통장님이랑
시에서 하던 아니 그 시의 멋대로 하면 시의 편리대로 하면 안 되잖아. 주민들 편리대로 해야지. 응. 우리 원래는 이게 걷어주기로 했다
십칠 호 전영수 대표
아니 그러니까 전에 계속 오셨 그래 그분들이 계속 오셔가지고 지금까지 주민들하고 소통을 계속 했죠. 근데 통장님은 지금 오늘 처음, 처음 뵙는데
아니죠. 내가 이거 몇 번도 와고
왔었어요. 계속.
아니 제가 제가 처음 뵙는 것 같아요.
저게 저게 갔을 때도 가가지고 이게 원래 처음에 할 때 이게 걷어주는 조건을 했잖아.
예.
현장 답사할 때도 같이 움직였어요.
어, 답사할 때도.
조건이 걷어, 걷어낸다는 조건이 아니고 제가 걷어달라 그랬죠.
아니 그 저게 저 뭐야 저기 학력에서 왔을 때도 걷어준다 그랬거든.
아니 그러니까 제가 걷어달라 그랬죠.
어, 그러니까 그러니까 걷어준다 그랬거든.
걷어달라 그랬는데 걷어달라 그랬는데 이제 시의장님이 이거 원형 원형을 놔두고 어떤 테마 형식으로 동해시를 위해서 뭔가 쓸 수 있다 그러면 그게 더 낫지 않겠냐 그래요.
최종적으로 제거가 되고 차가
그래서 저는 오늘 시 이제 아니 시 정책과에서 나오셨으니까
아니 지금 뭐 시, 시의장님은 이 동네 와서 살아보지도 않고 그냥 시의장 위주로 말이야 좋게 한다 이러면 그러면 우선 와가지고 주민들한테 이래 이래 했으면 좋겠다 이러면 의, 의견을 해야 되지 않느냐 이거지.
아니 자, 아니 아니 아니
아무것도 없이 자기들은 멋대로 이제 하는 건 그러냐 이거지.
아니 아니 그렇게 말씀하시면 우리가 걷어낼 때 시 주민들이 여기 와가지고 예, 그런 말씀을 저한테 한 번이라도 하셨습니까?
그래도 이거 가져와 들어와.
그러니까 이거를 지금 그렇게 왈가왈부 할 게 아니고 시에서 어떤 정책적으로 좋은 안을 만들어낸다 그러면 그거를 저는 시, 시에서 뭐 주민들을 나쁘게 할 일은 없다라고 봐요. 그러면 어떤 좋은 안을 만들어낸다 그러면 시민의 의견을 좀, 아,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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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시 정책도 한번 들어봐야 돼.
아니 시에서 하기 전에 하기 전에 시에서 주민들한테 이런 이런 의견이 있으니까 하면 어떻겠나는 얘기를 해야 돼.
예.
주민들은 아무것도 없이 하니까.
오늘 시에서, 오늘 시에서 처음 나오셨어요. 그러면 이제 시에서 뭘 하려 그러면 시민들한테다가 공청회 같은 거를 열 거 아닙니까? 그때, 예, 그때, 예, 그때 얘기 다 하세요.
당연히 열어요. 그거는 통장님 당연히 열죠. 지금 정해지지.
지금은 오늘은 아닙니다. 예, 그 얘기할, 예, 요, 얘기할 수 있는 기회가 많으니까 그때 가서 하셔도 충분합니다.
아니, 총재님, 오늘 저, 저 공단 저 뭐나 관리자들하고 오늘 저 이 자리에서 미팅하기로 한 그 약속은 주요 안건이 뭐예요 오늘?
예, 예. 그건 저 우리 여, 여, 저 김덕만 회원 여기 있는데,
제가 문자로 다 드렸는데.
그러니까 난 그러니까 내가 그렇게 알고 왔는데 왜서 지금 여기서 지금 뭐 왜 왜 두 사람이 공격을 하고 뭐 또 돈이 하려면은 저 어디 뭐 사무실이나 이런 데 가서 해야 할 사항을 여기서 왜 이게 난리를 쳐?
예, 이게, 이게 뭐냐면 시, 시민 아니 아니 토론은 토론은 나중에 시에서 어떤 정책이 나왔을 때 시하고 토론회를 시민들하고 하면 돼요. 우리 우리 환경단체 환경단체를 할, 할 일은 아닌데 오늘 하는 거는 지금까지 이렇게 했고 공단에서 나오셨고 시에서 나왔고 해양수산청에서 나왔으니까 주민들이 한번 보시고 나중에 어떤 의견을 한번 내달라 하는 의미에서 우리 조직위원장이 당진들을 부른 것 같아요.
글쎄, 그런데 왜 여기서 여기서 나타나고? 예. 예.
그러면 그건 그렇게 하시고 오늘 여기서 아직까지 시에서 정책이 잡히지 않은 상태에서 여기서 뭐 이래달라 저래달라 그러면 저 여기 저 우리 시 정책과에서도 황당한 거고, 예, 우리
아, 글쎄, 그러니까네. 그 사전에 얘기 없었어.
처음에 할 때는 처음에 이게 할 때는 이 철도를 거다 주기로 했거든.
해양수산청도 그렇고 철도공사도 그렇고 공단도 그렇고 다 그래요. 그러니까
저게 어디나 저게 학력에서 나와 대표가 나와가지고 거다 주는 조건을 하에 했단 말이야.
예.
저 거다 준다.
아, 학력 씨, 학력은 그 뭐 권한도 없어.
이게 학력 소속이라니.
아니, 그거는 여기 여 나온 사람들이잖아.
아이 그러니까.
아니요, 아니요, 이게 아니 소속은 그 항, 묵호 항 역장님은 그냥 옵서버 자격으로 오신 거고, 예, 우리가 이제 답답하니까 그분을 불렀던 거고, 실질적인 모든 권력 행사는 여기 오신.
어.